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미니멜츠의 구슬 아이스크림입니다. 보통 구슬 아이스크림을 놀이동산이라든지 편의점에서 구매하시게 되시면 삼천오백 원에서 사천 원 정도 하잖아요. 하지만 온라인에서는, 어, 한 개당 한 천 원대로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미니멜츠 같은 경우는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 브랜드로서 국내산 원유를 쓰고 있고요. 그리고 아이들의 간식이다 보니까 백설탕 사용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오십 그램 한 컵당, 어, 초코퐁당바닐라 기준 팔십오 킬로칼로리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확실히 아이들 간식으로 굉장히 훌륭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이스크림 같은 경우는 오버런 비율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이 오버런 함량 같은 경우 높게 되면 아이스크림 자체가 굉장히 서걱서걱하고 그 다음에 맛도 은은할 수밖에 없습니다. 하지만 미니멜츠 구슬아이스크림 같은 경우는 영 퍼센트로 정말 그 구슬아이스크림 본연의 맛과 특히 우유와 생크림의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을 충분히 느껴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미니멜츠의 그 깊은 초코퐁당 바닐라뿐만 아니라 레인보우, 다양한 맛들도 굉장히 즐겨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. 이 정도만 알고 가셔도 여러분께서 미니멜츠 구슬아이스크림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